예, 안녕하세요. 미주의 웰라벨 우물조명 김은호라고 합니다. 오늘은 우물조명이나 커튼박스에 들어가는 T5 조명의 교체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물조명이나 커튼박스에 쓰시다 보면은 조명이 나가갖고 불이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안 들어오는 종류가 시작점에서 한 개는 들어오고 그 다음부터 쭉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고, 들어오다가 가운데 거 하나 안 들어오고 그 다음 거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들어오다 쭉 안 들어오는 것은 빠질 확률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징검다리식으로 들어오다가 하나 안 들어오고 그 다음 들어오는 것은 고장난 겁니다. T5 종류는 이제 이렇게 1.2m, 그 다음에 90cm, 그 다음에 이렇게 60cm, 그 다음에 30cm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들이 체결이 이제 암수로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T5가 보시면은 이제 이쪽은 순놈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요. 이쪽은 이제 암놈입니다. 튀어나오지 않았습니다. 암수로 해갖고 순놈이 앞에 서고 이제 암놈이 뒤에 섭니다. 항시 이제 이렇게 체결되어 있고요. 여기는 들어오고 여기는 안 들어온다 하면은 이제 올라가셔갖고 제일 처음에 스위치를 끄시고 올라가셔서 이렇게 빼십니다. 빼갖고 안 들어오는 거 뒷면에 보시면은 이 라벨이 있습니다. 이 라벨을 스캔을 하셔갖고 얘를 갖다 확대하시면은 이제 회사명, 그 다음에 제품 치수, 그 다음에 조명의 색깔이 나옵니다. 이걸 갖다가 인터넷에서 찾아서 구매를 하시는 방법과 저희처럼 이제 조명 회사에다가 전화를 하셔갖고 우물 조명을 만들거나 커튼박스 시공원 업체에다가 전화를 하셔서 택배로 받으셔갖고 직접 시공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받으셨을 때도 똑같이 올라가서 조명 꺼놓고 이렇게 체결하면 됩니다. 체결하실 때 전기를 항시 꺼놓으시고요. 잡으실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잡아서 빼야지 이 뒤를 움직인다고 이 뒷부분이 지금 앞놈자리 이 뒷면에 보시면은 여기에 전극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손이 닿았을 때는 감전의 우려가 있습니다. 항시 조심하시고 전기는 꺼놓으신 상태에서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이제 우물조명의 T5 교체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